됐어요? 감소수열인데 애초에 한계가 있어. 항상 양수래요. 얘. 항상 양수래. 그러면 감소수열이면서 아래로 영으로 막혀 있어. 요 소린가 봐. 돼요 이거? 그러면 얘 수렴해 발산해? 수렴하겠지. 감소수열인데 뚫고 내려가면 마이너스 무한대잖아. 영으로 막혀 있잖아. 막혀 있는 거니까 수렴하겠죠? 수렴하는 거라서 아, 따라서 이 에이엔이라는 것은 수렴하는구나 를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수렴하게 돼서 limit n을 수렴 판정을 내렸으니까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에이엔이라는 것은 L이라는 특정한 수렴값으로 가겠구나를 알아. 되죠? 자, 그러면 이런 것 같다. 여기 있는 극한값을 구하래. n을 무한대로 보내면 a의 n이라는 놈은 L로 수렴할 거잖아. 숫자로 간다는 소리야? 숫자로 간다는 소리야. 이렇게 숫자로 가. n을 무한대로 뿌렸잖아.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잖아. n이 변수일 거니까. n이 변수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잖아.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최고차항의 계수만 비교하기로 했잖아. 속도 비교하기로 했잖아. 답은 오분의 삼이겠죠. 그죠? 오분의 삼 이렇게 하러 갑니다. 할 수 있겠어요? 돼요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왜냐면 숫자니까 n을 무한대로 뿌리면 얘가 손나 빠르잖아요. 손나 빠르니까 이거 무시할 거고, 이 새끼 무시할 거고, 저 새끼 무시할 거고, 이 새끼 무시할 거고, 오엔분의 삼엔이잖아. 오엔분의 삼엔이니까 오분의 삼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꼭 기억하세요. 감소수열인데 아래 막혀있어. 수렴할 거다. 그 소리야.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야, 필기 알아서 하는 거다. 너 동영상 봤니?
저요?
어. 동영상 봤니? 어. 동영상 강의 내가 그때그때 바로 올릴 테니까 필기에 너무 치-, 필기는 알아서 하는데 필기에 치중하지 마시고 설명을 잘 들어.
어디서 보는 건지 까먹었어.
유튜브. 유튜브에서 내 이름 치면 돼. 최민구 치면 돼. 그럼 나와. 이십삼 번. 무한수열이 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또 유튜브 틀어놓고 야한 거 보지 말고 사엔 제곱 빼기 n 백 이랬대요. 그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삼엔 제곱 에이엔의 값을 구하래요. 어, 조금 직관적으로 먼저 한번 풀어볼게. 답을 일단 구해보자고. 얘가 n이 무한대로 갔잖니? 요 가로 안의 상황을 봐봐. 앞에 게 손나 크지? 매우 커요? 매우 크니까 이거 무시할 만큼 클걸? 보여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 요 새끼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사엔 제곱에다가 에이엔을 곱한 것이 백이라고 치는 것과 마찬가지란 소리인 것 같아. 되죠? 그러면 어 그래? 묻는 게 삼엔 제곱에 에이엔이었잖아. 그러면 얘는 사가 앞으로 나가고 곱하기 limit. 그렇죠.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의, n제곱의 a의 n의 값을 알아. 이게 백이라는 소리니까 사로 나누면 여기 이십오라는 걸 알아요. 얘가 이십오가 돼서 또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삼 곱하기 이십오. 그래서 칠십오예요 라고 해도 되겠죠.
됐어요? 원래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되는데 어... 원래 오리지널은 이렇지가 않아요. 항상 극한 문제를 풀 때는 수렴하는 것만을 가지고 놀아라 그랬단 말이야. 네모 박스가 수렴한다는 건 알잖아. 그죠? 네모 박스가 수렴하는 거 아니까 걔를 가지고 놀아야 돼. 그 네모 박스를 C의 n 정도로 놓자. 비엔 할까요? 비엔으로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사 엔 제곱 마이너스 n에다가 에이엔을 곱한 것이 비엔이래. 그 우리가 원하는 것은 삼 엔 제곱에다가 에이엔을 곱한 것이 뭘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 근데 알고 있는 거는 말이다. B의 n의 극한값이 백이라는 걸 알아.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의 n이 백이래. 딴 거는 모르겠는데 b의 n은 수렴하나 봐. 얘가 네모 박스를 가지고 왔잖아. 이 네모가 수렴한다는 거 아니까 b의 n은 수렴하나 봐. 그러면 묻는 얘를요 b의 n으로 표시하고 싶은 거야. 목적이 비엔으로 표시하고 싶은 거야. 그거 하러 가. 여기에서 에이엔이라는 놈을 식으로 바꿔보면 사 엔 제곱 빼기 n으로 나눴지? 사 엔 제곱 빼기 n으로 나눠서 비엔까지 왔어. 되죠? 여기까지. 근데 삼 엔 제곱을 곱하래. 그러면 삼 엔 제곱 에이엔이 뭔가 하러 가. 너는 여기에다 대고 삼 엔 제곱을 곱해야 돼. 사 엔 제곱 빼기 n분의 삼 엔 제곱 이렇게 쓸게요. 삼 엔 제곱 여기다 쓰시고 곱하기 비엔 이렇게 썼어. 돼요? 찢어놓은 이유가 왜 그러냐면 비엔은 수렴한다는 걸 아니까. 백으로 수렴한다는 걸 아니까. limit 여기다 걸라는 소리야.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지. 너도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어요. 무한대로 보내면 얘 수렴해. 백으로. 보이죠? 백으로 수렴해. 얘 수렴하는지 봐야 돼. 얘 수렴 얼마야? 사분의 삼. 최고차항의 계수비 사분의 삼, 사분의 삼. 됐죠? n제곱, n제곱. 앞에 있는 n제곱 워낙에 빠르니까 뒤에 거 무시할 거 아니야. 그럼 사분의 삼. 됐어요? 앞에 건 사분의 삼이 되고 뒤에 건 백이 돼. 그럼 사분의 삼에다가 백 곱해요. 이렇게. 그럼 삼 곱하기 이십오죠? 뭐 똑같이 계산하시면 돼요. 칠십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합니다. 둘 다 돼요. 둘 다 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방법이 정확한 방법이야. 정확한 방법. 서술형에 통용되는 방법. 잘 보셔야 됩니다. 어, 깎을 수 있어요. 네, 깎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거 알잖아. 서술형을 몰라서 틀리지 풀었는데 깎이는 건 별로 없다, 그죠? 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푸는 게 중요하겠지. 또 하러 갑니다. 일 다시 이십사 번. 수렴하는 무한수열이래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어.
N제곱 마이너스 일에다가 an을 곱했대. 이천십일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가. 이분의 일의 n제곱 플러스 일 an을 곱한 값을 구해. 그랬거든요. 또 한번 보자. 이게 말이다. N을 무한대로 여기다 보냈잖아요. 무한대로 보내면 앞에 게 존나 크기 때문에 뒤에 거를 무시를 해도 괄호 안에 건 해결이 될 것 같은 거야. 그죠? 그러면 n제곱의 an의 극한값은 이천십입니다를 알아. 그 다음 밑에 거 해볼게. 밑에 것도 n을 무한대로 보내면 괄호 안에 걸 보면 앞에 게 엄청나게 크죠? 엄청나게 크니까 무시해도 될 것 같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위에 거에 반땅 때리면 얘라는 거잖아? 반땅을 때리러 가. 일, 공, 공, 오. 일단 이게 답이야. 일단은 얘가 답이야. 됐죠? 일단 얘가 답인데 이제 오리지널로 풀려면 또 다음과 같은 짓을 해야 돼. 얘가 딴 건 모르겠습니다만 이 네모 박스가 수렴한다는 건 안다. 그 소리죠. 네모 박스가 수렴한다는 건 알아. 그래서 얘를 bn 정도로 치환을 했어요. 이렇게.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의 n이라는 것은 이천십으로 수렴한다는 사실은 알고, 됐죠? 그러니까 b의 n이 뭐였냐면 n제곱 마이너스 일에다가 an을 곱한 것이 bn이었어. 그러면 bn은 수렴한다는 게 분명하니까 an을 bn으로 다 바꿔야지. an을 bn으로 바꿔야지. an의 정체는 몰랐으니까 an을 bn으로 바꾸러 가. 너는 a의 n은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bn 이렇게 된다고. 근데 주어진 조건이 이거를 구해보라는 거예요. 그럼 뭐 해봐야죠. 이거 쓰러 가요. 너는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어. an 앞에 붙어있는 것이 이분의 일 n제곱 플러스 일이야. 근데 an 대신에 이걸 때려 넣으러 갈 거거든. 여기다 지금 때려 넣으러 갈 거잖아. 이렇게 때려 넣으러 갈 건데 분모를 이거를 먼저 박자. 최고차항의 계수비 할 거니까 여기에다가 bn 이렇게 써도 되겠지. 됐어요? 그대로 쓴 거야. 여기 bn, bn 얘를 an 대신 박아 놓을 건데 너분의 너를 먼저 쓴 거야. 지금 이렇게 예측하고 b의 n은 이천십으로 가시겠대요. 수렴하시겠대요. 이 새끼. 그 다음에 분모는 도제가 둘 다 이 차죠. 최고차항의 계수비 하러 갈 거죠. 이거 무시할 거예요. 이렇게. 얘는 얼마야? 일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지? 일분의 이분의 일, 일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야. 왼쪽은 이분의 일이래요. 이렇게 이분의 일 곱하기 이천십이죠? 따로따로 찢을 수 있을 거니까 천오 똑같이 이렇게 계산하시는 거예요. 둘 다 되는 거야. 저쪽으로 갑니다.
자, 이십오 번 limit n이 무한대로 가요. 엔에이엔이 구분의 일 이걸 만족할 때, 자, limit. 자, 넌 또 뭐야? n제곱 an 육 엔 더하기 일 네가 뭔데? 그랬대요. 이것도 대충 한번 먼저 풀어볼게. 대충 이렇게 해도 돼. n 곱하기 a의 n이 구분의 일로 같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대로 두긴 불편하니까 찌주로 갑니다. n이 무한대로 갔어. n 곱하기 엔에이엔이라고 쓰고 분의 육 엔 플러스 일이라고 쓰고 이렇게 찢을 수 있잖아. 됐죠? 그럼 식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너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어. n분의 육 엔 더하기 일 곱하기 엔에이엔분의 일 이렇게 써도 되지. n분의 육 엔 더하기 일에다가 곱하기 엔에이엔분의 일 이렇게 써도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찢을 수 있을까를 봐야 되는데 엔에이엔이 구분의 일로 간다고 했으니까 그 새끼 역수예요. 이 새끼는 구로 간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얘는 육이잖아. 그죠? 육일 거니까 육 곱하기 구 이렇게 되겠죠? 오십사라고 하시면 돼요. 할 수 있겠어요? 오십사 그렇게 합니다. 치환해서 푸는 것도 있는데 얘는 저 정도까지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서 저 정도까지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육 번 limit. 엠씨반은 서두르지 않을 거야. 내가 안 서두를 거야. 엠씨가 뭐의 준말인지 아세요? 우리 엠씨반이잖아 이름이. 엠씨. 마이크 컨트롤러 이런 거 아니야. 미라클 클래스 약자야. 열심히 하자는 소리야. 자, 얘가 엔에이엔 그게 삼이래요. 삼일 때 n이 무한대로 가요. n 세제곱 a의 n분의 이 엔 제곱 플러스 삼 엔 값을 구하래. 또 똑같이 하면 돼. 엔에이엔이 삼으로 수렴한다고 했잖아요. 일단 얘가 기어 나와야 되거든. 얘가 기어 나와야 되니까